경기 옛길을 만나기 위해 파주 문산을 찾았다. 마을버스를 타고 선유시장에 내리면 의주길 중 하나인 임진나루길이 시작된다. 초행인 나에게 의주길을 알리는 표지판은 든든한 안내자가 되어준다. 미군 기지로부터 반환받은 다리 아래에는 이곳의 자연을 말해주듯 맑은 하천이 흐르고 길에는 아름다운 꽃들이 환영하듯 반겨 나의 발걸음을 가볍게 한다. 주민들의 일상이 담긴 소박한 가옥과 텃밭에는 시골 마을의 정감이 담겨 있다. 햇볕에 말리는 먹거리는 식탁에 오르는 즐거운 상상을 떠오르게 한다. 한양과 의주를 이으며 문물이 전해진 의주길에서 역사적 의미를 되새기는 소중한 발걸음을 이어간다. 임진나루길에는 이세화 선생의 묘를 만날 수 있는데 그 당시 삶을 살았던 우리 선조의 모습을 만나고자 잠시 발길을 옮겨본다. 선생은 문신 청백리의 한 사람으로 인현왕후 복위에 힘써 홍살문을 하사받았다. 선생이 돌아가신 후에는 숙종이 마을을 찾았는데 집집마다 책 읽는 소리가 들려 이곳을 독서울이라 불렀다. 발길이 닿는 곳에는 율곡 선생의 자취도 만날 수 있다. 율곡촌에는 선생의 일화인 나도 밤나무 이야기가 재미를 안겨주고 여생을 보낸 화석정도 함께 만날 수 있다. 이곳에서 의주길 스탬프를 찍으며 경기 옛길의 추억을 간직해본다. 화석정 내부에는 선생이 여덟 살에 지은 팔세 부시가 이곳의 아름다움을 전한다. 임진강의 푸른 물결이 휘돌아 나가는 풍경은 지금도 방문자들의 시선을 사로잡는다. 이곳은 경기 옛길과 평화누리길도 함께해 걷는 재미가 배가 되는데 목조 데크에서는 넓은 임진강과 들녘을 감상할 수 있다. 오랜 세월 동안 삶의 터전이 된 임진강에는 많은 이야기를 담고 있는데 예전에는 나루에서 배를 타고 건넜지만 지금은 철조망으로 길이 단절되었다. 더 이상 갈 수 없는 임진나루길은 염원을 담아 임진각으로 이어놓았다. 이제 포장되지 않은 자연의 바람과 물소리를 따라 걸어가면 장산 전망대에서 임진강에 떠있는 풀들섬인 초평도의 모습을 볼 수 있다. 한국전쟁 이후 사람이 들어갈 수 없어 생태계가 잘 보존되어 다양한 동식물들의 서식처가 되고 있다. 벼가 익어가는 풍성함의 장산마을에는 걷기 편한 목조 산책로가 건강을 선물하고 우리 국화인 무궁화가 활짝 피어 나라의 소중함도 느끼게 된다. 자유와 평화로 이어지는 남북 간의 연결도로인 자유로를 지나면 구간의 마지막인 임진각을 만난다. 분단의 상징이자 평화의 시작점인 임진각은 통일의 염원이 담겨 있다. 철도 중단점에는 지금도 달리고 싶은 철마가 놓여 있고 전망대에서는 북녘을 바라보며 망향을 달랜다. 휴전협정 이후 포로들이 자유를 찾아 귀환했던 자유의 다리에는 더 이상 갈 수 없는 곳에 수많은 방문자들의 염원이 담겨 있다. 군사 분계선에서 불과 칠 킬로미터 떨어져 개성이 서울보다 가까운 곳, 손닿을 듯한 거리에서 임진나루길이 다시 이어져 통일의 희망이 피어나길 기원해본다. 열차의 마지막 역인 임진각역에서 이번 경기 옛길의 걸음을 잠시 멈추지만 나의 경기 옛길은 계속 이어질 것이다.